와우! 능이다. 능이 봤습니다. 아우아우 짝 깔렸어. 거기 우회 포인트, 그 다음 우회 포인트입니다. 9월 3일날 흥분해서 아주 대박 큰 능이 보고 놀래서 아우아우 했던 거 외친 거 기억나시죠? 야, 그 우회 포인트 처음 또 나왔던데 그 우위로 와봤더니, 야, 그날 못 봤는지 작은 게 이렇게 큰 건지 하여튼 3일밖에 안 됐는데, 야, 이렇게 또 다발로 큰 능이들이 나와 있습니다. 역시 지대가 높아서 올능이 자리라 새끼들은 잘 안 보이고 그날 새끼였던 것들이 이렇게 또 크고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우위로는 한 950, 1000고지 넘어가는데 거기는 능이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오늘도 한 800고지에서 900고지 사이에서 능이가, 이 산은 특징이 그런 것 같아요. 아직 밑으로는 안 내려갔어요. 높이 올라와야 보이는데 돌산이고 절벽이 많아서 아주 위험한 산입니다. 자, 여기 철쭉이 딱 그날도 저 아래서 철쭉 큰 거 밑으로 쫙 줄능이들 나오고 그 아래로 낙엽 많은 데서 대박 쳤습니다. 그날. 야, 3일 만에 왔는데 또 오길 잘했네요. 여러분들이 못 믿는 것 같아서 또 오늘 동영상 아까 그 자리 찍었는데, 여기는 특징이 보세요. 이렇게 바위도 있지만 낙엽이 엄청 쌓여 있어요. 다 낙엽이잖아요. 여기가 고지대인데 이렇게 낙엽이 쌓여 있어요. 여기는. 예? 9월 6일입니다. 우중산행 3일째. 어제 송이 한 2kg 900 땄는데, 자, 찾는 사람은 많고 버섯은 모자르고 또 찾아보겠습니다. 제 가방인데 <laughs> 좀 싸구려라 좀 약해요, 끈이. 그래도 막 들고 다니고 이렇게 비 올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저기 바위 위에 보이시나요? 능이? 저기 철쭉 밑에 아까 좀 전에 찍은 거 멀리서도 보이죠? 이곳의 특징은 능이들이 한번 만나면 크다는 거예요. 이렇게.
짜잔! 여기 바위 밑에 아주 그냥 멋지게 아주 이쁘게 서 있어요. 이게 비 안 왔으면 얼마나, 예? 탱탱하고 싱싱했을까요, 이게. 와, 요런 것들이 1등품 되는 거예요. 야, 다발로 나와 있어요. 여기도 있고. 지금 저 큰 거에 이렇게 또 오늘 새로운 거 찾았습니다. 보시면은 그날, 예, 두 번째 영상에 저 밑에서 줄능이 본 자리입니다. 낙엽이 어마어마하죠? 그리고 그 밑에 절벽 타고 내려가서 또 저 밑에서 그날 아우아우 대박 친 날, 예, 그날이에요. 야, 여기 능이 자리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높이 올라오세요. 높이, 아직은 높이 올라오셔야 됩니다. 800에서 900고지, 그 아래는 가두 새끼입니다. 자, 능이버섯 황홀해요, 항상 보면. 자, 오늘 그날의 9월 3일의 인증 역시 또 새로운 자리에서 보여주면서, 자, 무조산 버섯헌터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면, 자, 매일매일 될 수 있으면 버섯산행기 올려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태풍 피해 없으시고 사랑합니다. 충성!